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화요일 저녁입니다. 우리 가정예배 찬양하면서 하나님 앞에 나아갑니다. 만왕의 왕 내 주께서. 하나님 말씀은 고린도전서 십오 장 일 절로 십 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말씀 한 절씩 교독합니다. 형제들아, 내가 너희에게 전한 복음을 너희에게 알게 하노니 이는 너희가 받은 것이요 또한 그 가운데 선 것이라. 너희가 만일 내가 전한 그 말을 굳게 지키고 헛되이 믿지 아니하였으면 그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으리라. <clears throat> 내가 받은 것을 먼저 너희에게 전하였노니 이는 성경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 죄를 위하여 죽으시고 장사 지낸 바 되었다가 성경대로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사 게바에게 보이시고 후에 열두 제자에게와 그 후에 오백여 형제에게 일시에 보이셨나니 그 중에 지금까지 대다수는 살아있고 어떤 사람은 잠들었으며 그 후에 야고보에게 보이셨으며 그 후에 모든 사도에게와 맨 나중에 만삭되지 못하여 난 자 같은 내게도 보이셨느니라. 나는 사도 중에 가장 작은 자라. 나는 하나님의 교회를 박해하였으므로 사도라 칭함받기를 감당하지 못할 자니라. 그러나 내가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니 내게 주신 그의 은혜가 헛되지 아니하여 내가 모든 사도보다 더 많이 수고하였으나 내가 한 것이 아니요 오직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로라. 아멘. 아, 오늘 제목은 다음 세대에 전할 것입니다. 모든 것은 다음 세대로 전수되어져야 합니다. 이 전통 음식은 어머니가 딸에게 또는 며느리에게 전수하죠. 학문이나 기술도 스승이 제자들에게 전수합니다. 자, 바울도 고린도 교인들에게 전수할 것이 있다라고 말씀합니다. 그것이 일 절의 내용이죠. 형제들아, 내가 너희에게 전한 복음을 너희에게 알게 하노니 라고 말씀합니다. 바울은 지금 복음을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전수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바울이 전한 복음을 통하여 구원을 받았습니다. 그 복음 가운데 굳게 섰고 또 그것을 지켰습니다. 다음 세대에 소중한 것을 전달해야 되죠. 바울은 가장 중요한 복음을 지금 다음 세대에게 또 고린도 교인들에게 전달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다음 세대에 전할 소중한 것이 무엇이라고 말합니까? 무엇이라고 생각합니까? 바울이 전한 복음은 과연 신뢰할 만한가? 그게 중요하죠. 전했는데 과연 이것이 신뢰할 만하냐? 바울의 복음은 어디에서 온 것인가에 대한 그게 이제 삼 절과 사 절에 나오는 내용이죠. 이는 성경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 죄를 위하여 죽으시고 장사 지낸 바 되었다가 성경대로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사라고 말씀합니다. 바울은 자신의 복음이 성경에서 나왔다라고 말합니다. 예수님의 일 자체가 복음이죠. 예수님은 생각 없이 되는 대로 일하시는 분이 아닙니다. 성경대로 하나님께서 보내신 선지자의 예언대로 일을 하셨습니다. 그게 삼 절의 내용이죠. 예수님의 죽으심은 일반 사람들의 죽음과는 다릅니다. 성경대로 우리 죄를 위하여 죽으셨습니다. 예수님의 부활은 우연히 생긴 해프닝이 아닙니다. 성경대로 다시 살아나셨고 사망의 세력을 이기셨습니다. 바울이 전한 복음은 단순한 내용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친히 말씀하신 성경에 기록되어진 것을 하신 겁니다. 그래서 그 복음에 능력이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구 절로 십 절에 나는 하나님의 교회를 박해하였으므로 사도라 칭함받기를 감당하지 못할 자니라. 그러나 내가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니. 자, 이 복음이 바울을 변화시켰습니다. 하나님의 대적자를 하나님의 복음 전하는 사람으로 만들었습니다. 복음은 바울만 변화시킨 게 아닙니다. 게바를 비롯해서 열두 제자들을 변화시켰습니다. 두려움에 떨던 그 제자들을 변화시켰습니다. 예수님의 동생 야고보를 변화시켰습니다. 부활을 본 오백여 형제들을 새롭게 했습니다. 복음은 말로 전달됩니다. 또한 삶을 통해서 전달됩니다. 바울이 받은 복음은 말로만 전수되지 않았습니다. 복음의 능력이 변화의 모습을 통해서 나타나면서 더욱더 힘있게 복음이 확장되고 있습니다. 복음은 말로 증거되어지고 또 변화되어진 삶의 모습을 통해서 증명되어집니다. 자, 다음 세대에 내가 전수해야 될 것을 한번 생각을 해봅니다. 그 중에 복음을 전수하는 일이 우선되면 좋겠습니다. 말로만 아니라 삶을 통하여 종합적으로 전수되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다음 세대에 전해야 될 것들을 한번 생각을 해보면서 오늘 또 말씀을 적용해 봅니다. 무슨 일을 하든지 다음 세대를 염두에 둬야 됩니다. 신앙을 전수하는 일은 생명을 전수하는 것입니다. 다음 세대에 복음을 전하는 일을 절대 포기해서는 안 됩니다. 자, 오늘이 마지막이라면 나의 자녀에게 무엇을 전하겠습니까? 한번 그것을 생각을 해보고 오늘 그것을 가지고 한번 여러분들이 기도해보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 기도 제목은 우리 가정을 위해서 어, 기도하는데 가정의 정결함, 또 가족을 배려하는 일들을 위해서 어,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샘터 식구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우리 또 성경 읽기 있는 것 여러분 어, 기억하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이런 말씀들을 가지고 한번 말씀을 적용해 보십시오. 그리고 기도 제목으로 가족들이 함께 어, 기도하시기 바랍니다.